오늘 본문의 사도 바울은 우리 이 땅에 사는 동안의 가정생활, 사회생활, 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할 것이냐에 대한 것을 설명을 하고 있지요. 십팔 절의 말씀 가운데서는 아내들아 남편에게 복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마땅하니라. 아내만이 아니에요. 남편들아 아내를 사랑하며 괴롭게 하지 말라. 자녀들아 모든 일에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기쁘게 하는 것이니라. 아니, 아비들도 마찬가지예요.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지니 낙심할까미라. 예, 유교 윤리는 일방적인 윤리잖아요. 그죠? 수직적인 윤리잖아요. 그래서 자녀가 부모님에게 순종하는 것, 하인이 주인에게 충성하는 것, 뭐 그런 것만 강조하지만 우리 기독교는 이 쌍방 윤리를 얘기하고 있죠. 아내도 남편도 해야 될 일 도리가 있는 것이고, 자녀도 부모도 할 도리가 있고, 그 다음에 종들도 주인들도 다 해야 될 여러 가지 일들을 설명하고 있으면서 종들은 모든 일에 육신의 상전에게 순종하되 사람을 기쁘게 하는 자와 같이 눈가림만 하지 말고 오직 주를 두려워하여 성실한 마음으로 하라. 여러분 보세요. 오늘 이 말씀을 다 한마디로 요약하면 결국은 요지가 뭐예요? 지금 사도 바울은 하나님 말씀 증거하면서 무슨 얘기를 하고자 하는 거예요? 한마디로 한다면 뭐냐? 그것이 바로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요. 시작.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아멘. 예. 결론은 모든 일에, 모든 인간관계, 모든 사회생활하면서, 모든 사업을 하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사업을 어떻게 해야 되느냐? 사람과 관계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오늘 성경은 한마디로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무슨 일을 하든지, whatever you do, 무슨 일을 하든지, 누구를 만나든지 어떻게 하라고요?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다른 말로 하면 뭐예요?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이것은 교회만의 일이 아니죠. 어떤 아이가 그런, 우리 교회는 아니지만, 아빠는 교회 안에서는 천사표인데 <laughs> 집에만 가면 아주 갑자기 이상한 사람으로 바뀌는, 그러면 안 되죠. 우리는 교회에서도 집에서도 아, 회사에서도 내가 믿는 사람을 만나든지 아니 우리 직원을 만나고 얘기할 때도 마찬가지고 누구에게 하더라고요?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주의 일이라고 하는 것이 꼭 교회에서 기도하고 청소하고 교회 주, 봉사하고만 주의 일이 아니거든요. <laughs> 그것만 거룩한 일이 아니거든요. 무슨 일을 하든지 여러분이 구두를 닦는다고 할지라도 주님께 하듯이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마음으로 하게 되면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될 것이고, 아무리 설교를 한다고 해도 그 마음에 잘못된 동기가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의 영광이 되지 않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어떻게 하라고요? 주께 하듯 하고. 어떻게 하라고요? 주께 하듯 하고. <laughs> 주께 하듯 하고. 여러분 다윗을 보세요. 어, 그는 목동오리 할 때 아버지께서 맡긴 양떼를 성실하게, 양 한 마리를 보호하는데 목숨을 다해서 양을 보호하고 양을 다 잘 지켰는데 우리 하나님이 그것을 보시고, 야, 그 양 한 마리 지키는 것도 그것도 주께 하듯이 저렇게 열심히 하는 거 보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맡기는, 한 나라를 맡기는 놀라운 일들의 축복을 받게 된 것이거든요. 우리는 그래서 이 땅에 사는 동안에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다 같이 뭐예요? 그 다음에 뭐예요? 주께 하듯 하고, 주께 하듯 하고. 여러분 직장에 일하세요. 사업을 하세요. 학교에 계세요. 여러분 누구를 만나든지 오늘 여러분이 이 한 가지 원칙을 여러분이 한번 다시 한번 정리해 보세요. 주께 하듯 하고. 식당을 운영하세요. 주께 하듯 해보세요. 김천의 한 설렁탕 집이 있는데 이 집은 항상 최고의 재료를 쓴다고 합니다. 그 집 주인의 신조가 뭐냐? 예수님이 드셔도 만족해 하실 설렁탕을 끓인다입니다. 그래서 주재료인 뼈와 고기는 물론 양념과 무, 배추도 가장 좋은 것을 쓴대요. 근데 어느 날 국물이 뽀얗지 않고 누렇게 됐어요. 큰일 났다 싶어서 빨리 제공하는 사람에게 전화를 했더니, 아, 죄송합니다. 물건이 바뀌었나 봅니다. 아, 사장님 오늘만 크림을 타시죠. 크림을 타면 국물이 뽀얗게 되거나 그, 그렇게 되나 보죠. <laughs> 그러니까 이 주인이 믿는 하나님 믿는 사람인데 어떻게 했어요? 그날 가게 문을 닫았어요. 그리고 그 앞에 글씨를 붙여놨어요. 오늘은 설렁탕 재료가 좋지 못해서 쉽니다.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정말 고객을 예수님께 대하듯이 그렇게 신실하게 성실하게 맛있게 그러니까 당장 소문이 날 수밖에 없죠. 손님들은 다 알거든요. 손님들은 장난치는지 주께 하듯이 신실하게 하는지 아니까 결국은 그곳에 정말 소문나게 돼서 잘된 그런 얘기를 오래전에 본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지요? 우리가 주님께 모든 일을 하듯이 하면 어떤 때는 그 당시에는 손해보는 것처럼 보일지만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때가 되면 다 갚아주시고 하나님의 은혜 내려주시고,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 절에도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우리는 그래서 어린 아이들을 대할 때도 길거리 가다가 어떤 사람을 만났을 때도 우리는 함부로 그렇게 말하고 그러면 안 돼. 믿는 사람은 늘 어린 아이 대할 때도 주님께 하듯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누구에게 한 것이다? 주님께 한 것이거든요. 우리가 교회가 지금 나눔 박스를, 사랑 나눔 박스를 우리가 지금 몇 해째 지금 해오고 있는, 우리 성도들이 정성을 다해서 이 귀한 것 준비하고 너무 잘하는 거죠. 왜? 이거 우리 어머님이, 우리 동생이 누가 받을지 누가 알겠어요? 정성을 다해서 준비하고 그 선물 상자를 받아서 나누게 되면 그게 얼마나 아름답고, 이 모든 것은 결국 누구에게 한 것이다? 주께 한 것이다. 여러분, 물론 우리가 주님께 하듯이 하는 게 쉽진 않아요. 그죠? 오늘 세상에 많은 사람들은 사람 보이기에 잘 보이려고 사람들 앞에서 잘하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그러면 되는 것이지, 사람 눈에 보이는 것만 생각하고 나가는 사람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여러분, 그러나 우리가 주님께 하듯이 하고 모든 일에 무엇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면 어떤 복이 있느냐? 이십사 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자, 이십사 절 보세요. 골로새서 삼 장 이십사 절의 말씀 다 같이요. 시작. 이는 기업의 상을 주께 받을 줄 아나니 너희는 주 그리스도를 섬기느니라. 아멘. 내가 비록 지금 상전을, 그 당시에는 노예가 있었으니까요. 내가 비록 지금 상전을 섬긴다고 하지만 그 상전을 통해 나는 주님을 섬기고 있는 거예요. 내가 지금 학교에 있지만 내가 어디에 사회사에 있다고 할지라도 내가 섬김은 결국은 주께 하듯 하는 것이니까요.
동그라미 쳐봐요. 기업의 상을, 상, 상, 우리가 좋아하는 게 상이잖아요. 상을 누구에게 받는다고요? 주께 받게 된다. 믿으시면 아멘. 자, 저를 다 보세요. 여러분, 그래서 비록 내가 이 당시 노예 사회 같으면 내가 노예다, 내가 가정에서 아내다, 남편이다, 내가 여러분 직, 직원이다 라고 할지만, 그러나 나는 그리스도의 종이야. 나는 하나님의 자녀야. 그러므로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지 주께 하듯 하면 뭐라고요? 기업의 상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내려주시는 기업의 상을 주께 받을 줄 아나니. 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회사 일을 해도 상이 있고 뭐 학교 가도 그런 것이 있으시는데, 그런데 여러분이 하나님의 주시는 그 상은요, 하나님이 주시는 상은 사람들이 주는 그 조금 뭐 몇십만 원, 몇백만 원 뭐 비교가 안 돼요. 아세요? 우리 하나님이 주시는 그 상을 여러분이 늘 기대해야 돼요. 하나님이 주시는 상. 하나님이 주시는 상은 돈으로 환산할 수가 없는 상을 주시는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 자녀들이 믿음으로 살아간다. 제가 늘 말씀드리면 그게 얼마짜리예요? 좋은 믿음의 배우자를 만났다. 얼마, 얼마? 한 십억? 십억보다 더, 더, 더 귀한 거, 십억으로 좋은 사위 살 수 있다면 돈만 되면 살 사람 많을걸요. 마음의 평강의 상을 받는다. 이건 또 얼마짜리예요? 이거 얼마예요? 우리 성도들은 늘 하나님의 상을 늘 기대하고, 비록 사람들은 내가 수고하는 것 몰라줄 때가 있죠. 아니, 당연히 모르지. 어떻게 알겠어요? 그죠? 여러분의 눈물과 수고 잘 몰라요. 다 몰라주죠. 아니, 모르는 것도 괜찮은데 오해할 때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 성도들은 늘 주님은 알고 계신다. 주님은 나의 눈물을 아시고 나의 수고를 주님은 알고 계시고, 주님 오늘 새벽에도 내가 기도하는 것 하나님이 다 보시고 계시고 듣고 계시고. 요한계시록 이십 장 십이 절의 말씀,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우리가 오늘도 하는 모든 행위들, 선한 행위들이 하나님께 다 기록이, 생명책에 기록이 되어 있다고 말씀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내가 자백한 죄는 기억하지 않으시지만 내가 한 모든 행위는 하나님께서 다 생명책에 다 기록하고 계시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들은 늘 주께 하듯 할 때 늘 마음에 기억할 것은 뭐냐? 기업의 상을 주께 받을 것이니. 비록 나는 오늘 내가 한 수고 상을 다 받지 못하고, 아니 도리어 억울한 소리 들을지 모르지만, 그러나 나는 주님께서 예비한 기업의 놀라운 상이 내게 있을 것이다. 자, 그 다음 절 보세요. 이십오 절 보면 불의를 행하는 자는, <laughs> 그 당시에는 잘 몰라요, 누가 불의를 하는지. 그러나 여러분이 끝내 finally 불의의 보응을 받으리니 주는 사람을 외모로 취하심이 없느니라. 아멘. 자, 절 보십시오. 가끔 그런 생각 있죠. 아, 저 사람은 믿음 기도도 안 하고 하나님도 없이 살고, 아, 저렇게 못된 짓 하고 저런 저런 짓을 하는데도 어떤 때 보면 아, 잘 되는 것만 같고, 아, 저 집 아들은 대학교 척척 붙고, 아, 그런 생각할 때가 있지요. 여러분, 늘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잠깐의 시간으로 본다면 그렇게 볼 수가 있어요. 일본 강점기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일본은 망하지 않고 일본 태평양 전쟁에 참전하는 것이 거룩한 성전이고, 어? 그러면서 일본의 앞잡이로 얼마나 큰 소리치고 잘 먹고 떵떵거렸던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그 많은 지식인들, 그 많은 종교인들 앞장서 나갔지만, 그래서 그들은 많은 재산을 가지고 있고 땅을 많이 가지고 있고 떵떵거리며 살았지만, 일본이 영원할 줄 알았지만 그 나라는 결국 망하게 되었던 것이고, 믿음의 사람들의 눈물의 기도, 순교가 결국은 나라를 구하게 되었던 것이거든요. 여러분, 그때 그렇게 불의를 행했던 많은 사람들이요, 얼굴을 들 수가 없는 거예요. 목회자들까지도 그 당시에 신사참배했던 사람들은 얼굴을 들지 못하고 사표 내고 사라진 사람도 얼마나 많이 있었는지 몰라요. 그리고 그 자손들이 여러분 어디에 명함을 이름을 내고 어디 다니겠어요? 그죠? 지금도 부끄러워 다닐 수가 없는데 말이죠. 성도 여러분, 불의를 행하는 자는 하나님이 다 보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다 되면 결국은 저들이 보응을 받는, 물론 좀 더딜지 모르죠. 여러분 쓰레기, 쓰레기통 금방 안 비우잖아요. 차야 비우잖아요. 마찬가지로 이 죄도 차, 차게 되면 하나님이 회개하기 기다리는 거죠. 주님 앞에 돌아오면 되는데 돌아오지 않고 있는 사람들 주님이 기다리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 성도 늘 기억하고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누구에게 하더라고요? 주께 하듯 하고. 화양감리교회 최의숭 장로님이 계신데요. 대의그룹 회장이며 현재 한국, 중국, 호주, 미국 등의 열두 개 자회사를 거느리고 있고 그는 지금까지 이십칠 개국에 팔십 개 교회를 세웠대요. 전 세계 백 개 교회를 세우는 것이 이분의 꿈이에요. 교회 많이 세우는 게 꿈인데 그 최 장로님 인생의 신조가 되는 황금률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뭐냐? 오늘 골로새서 삼이삼 주께 하듯 하라. 이분이 쓴 책도 있죠. 주께 하듯 하라. 많은 사람이 어떻게 그렇게 많은 축복을 받을 수 있었냐고 물을 때마다 그의 대답은 간단했습니다. 무슨 일이든지 주께 하듯 하십시오. 반드시 주께서 축복해 주십니다. 그러면 최 장로님은 주일 성수와 온전한 십일조 그리고 순종의 삶, 주일 성수, 십일, 온전한 십일조 그리고 순종의 삶, 이 세 가지를 유산을 어머니로부터 받았는데 이것을 실천하며 살았더니 하나님께서 이런 놀라운 복을 내려주셨습니다. 그런 간증하면서 이 장로님이 주께 하듯 하라고 한 책을 썼는데 그 책에 보면 사십 년이 넘는 동안 결혼 생활 중에 부부싸움을 한 번도 한 적이 없대요. 사람들이 어떻게 그것이 가능합니까? 도대체 그 비결이 무엇입니까? 물어보니까 이분이 대답합니다. 골로새 삼 장 이십삼 절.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laughs> 그래서 나는 내 아내를 대할 때도 한 번도 가볍게 생각해 본 적이 없습니다. 아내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부가 서로 주님 대하듯이 하면 왜 싸우게 되겠습니까? 주께 하듯 하면 서로를 사랑하고 이해하게 되지 않겠습니까? <laughs> 그러면서 이런 많은 간증들을 남겨 있어요. 이번 책을 보면 그런 얘기예요. 건국대학교 재단 이사장을 할 때도 학교 들어갈 때도 항상 거기에 학교 들어가는 일하는 경비원들 늘 먼저 내려가지고 가서 인사를 드리는 거예요. 수고 많습니다. 감사합니다. 힘든 일 없으세요? 하고. 아, 경비하는 사람이라고 할지라도 주님께 대하고 그들에게 먼저 가서 인사하고, 그러니까 학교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는 거죠. 무슨 일을 하든지 주님께 하듯 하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새해를 시작할 때 한번 이 말씀을 한번 여러분의 마음속에 한번 꼭 새기고, 아, 오늘 하나님 내게 주시는 삶의 지침이구나 라고 생각하고 여러분이 한번 해보세요. 무슨 일을 하든지 다 같이 뭐예요? 주께 하듯 하고. 사람들 잘 보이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사람들 안 본다고 속상해 할 것도 없는 거예요. 여러분 자녀들에게도 주께 하듯 하고 말 조심하고 남편에게도 아내에게도 주께 하듯이 사랑으로 대하고 존경으로 대하고 회사에 가서도 여러분 무슨 일을 하든지 한번 해보십시오. 그러면 기업의 상은 누가? 주님께서 주시는. 주님 주시는 상은 세상이 주는 상과는 비교가 안 되는 상이에요. 어떻게 그걸 비교할 수가 있겠어요? 하나님의 영광과 사람의 영광을 어떻게 비교할 수 있어요? 세상의 영광은 다 잠깐이잖아요. 재벌도 잠깐이고요. 대통령, 지금 대통령도 큰 소리 치지만 아시잖아요. 곧 내려오셔야 되거든요. 내려온 다음에 어디 갈지도 몰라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의 영광은 그렇지 않아요. 주의 자녀 받을 복은 영원. 주의 자녀 받을 복은 어때요? 영원 무궁하도다. 자, 우리 요절 말씀 같이 한번 다 읽고 오늘 이 말씀 여러분 마음에 새기면 전도, 전도가 왜 안 되겠어요? 어? 축복 왜 못 받겠어요? 전 이, 이, 이것만 여러분이 실천하면 돼요. 목사인 저도 마찬가지고 우리 모두가 다 마찬가지. 자, 다 같이 크게요. 골로새 삼 장 이십삼 절 시작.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아멘. 다시 한번요. 무슨 일을 하든지 마음을 다하여 주께 하듯 하고 사람에게 하듯 하지 말라. 여러분 오늘 만나는 모든 손님도 마찬가지고 주님께 다 하듯 하면 사람은 다 알거든요. <laughs> 다 알거든요. 다 알지요. 정성으로 하고 사랑으로 하는 거 왜 모르겠어요? 그러면 기업의 상을 주님께서 주실 줄로 믿습니다.